어, 아까 그 봤던 소울이네? 내가 말했던. 저 앞에 간다. 멋있다. 와.
아,
삐, 삐. 안 보이잖아요. 안녕.
지금 어 오픈런.
오.
오.
그래서 얘기 꺼낸 거야?
얘기 꺼내.
여긴 어떤 맛일까요? 빠밤.
이게 안 먹어져. 여기는 다른 데 거 시키고 다른 데 거 시키고 여기 고기 콤보 있잖아.
여기 뭐냐? Closed on Tuesday. 어.
저 플래터 메뉴 하나 해가지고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누구 맘대로. 이 냄새였어. 겉절이 냄새. 와. 노래가 계속 나와. 신곡이. 처음 들어보는 노래. 와.
난 기본형은 이렇게까지 해놓고 이렇게까지 해놓고 하는 거고.
찍는 거니까 동이 편하게 먹어. 난 그냥 브이로그용으로 찍는 거야. 대충. 맛있어?
옛날 된장 맛이네.
냄새 죽이노!
오, 여기 왕건이 남았어.
배부르다. 무게 손에 넣, 무게 손에 넣.
아,
Yes.
수영하다 떨어지면은 저기 죽, 죽는 거지?
당연하지, 그건.
저기 의자 있는데 앉을래?
음. 낮잠도 자도 되겠다, 우리도.
노숙이라도 해. 그럼 시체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뜯어먹으러 오는 것이. 지쳤나요? 그렇지 않은 곳이지.
누가 그렇게 말했는데?
얘네가 정부가 그렇게 말했어.
정부를 따르지 않겠습니다.
와,
아니, 근데 이제 호커센터 이런 애는 솔직히 할 수가 없어.
아니지.
뭐가? 아, 할 수는 있지만 수수료랑 이런 것 때문에 안 되잖아. 힘들어. 자, 동욱이 저기 서봐. 가라!
<laughs> 바보. 아니야, 지금 배불러. 이따가 저녁에 먹을래.
저녁은 없어.
띠르르르. 자체 효과음. 왜 때? 이거 공차 같은 거 아니야? 아니네? <laughs> 우리 여기, 여기서 먹자. 이 다리 시원한 데서, 그늘 밑에서.
와우.
시원, 시원해?
와우. 오.
왜?
와우.
와, 진짜 시원. 근데 여기 물이 탁해서 내가 만약에 핸드폰 떨어졌다? 바로 잠수한다? 근데 안 보일 것 같은데, 앞이.
심지어 이건 강이 아니라 배, 바다라.
재밌겠다. 그럼 시원하고. 뱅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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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뱅이야, 뱅이야, 뱅이야.
어떤 사태가 벌?
아, 지금이 몇 도일까? 몇 도일까? 몇 도일까? 맞춰보게 하자.
지금 이십팔 도.
아, 난 삼십 도 넘을 것 같은데? 삼십일 도야. 얘 미니야. <laughs> 엄냠, 엄냠. 진짜 이렇게 한 번에 다 나오네. 이렇게 멀리서 찍으면.
저는 지금 설치되어 있습니다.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나는 아이스 커피. 짠. 진짜 뭔가 여기만 비가 올 것 같아. 어때?
음. 잠깐만, 나 근데 나는 이게 이게 마음에 들어. 양쪽으로 돼 있는 거가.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치킨집을 찾는 너를 찍어주겠어.
오십 주년 이렇게 하셨습니다.
오, thank you. 와, 진짜 맛있겠다.
いただきま す.
우후, 치킨 라이스 세트. 이건 뭐야?
어, 족발은 없어서 삼겹살.
그다음에 맥주, 예. 저 지금 어디 가는지 아시나요?
차이나타운
<laughs> 그거 말고 최종 목적지.
마리나 베이샌즈.
잘하네. 그럼 되었다.
오.
<laughs> 딴 거 찍기. 여기는 물 나름. 어, 누가 동전 떨어뜨렸다. 내가 줄게. 안녕. 퍼. 이렇게 옆으로 길게 뻗어 있어. 거기도 상점 많아. 슝. 지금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원래 마리나 베이 샌즈 반대편에서 보면은 마리나 베이 샌즈에서 이렇게 초록색으로 레이저를 팍 쏘거든? 근데 우리가 지금 거, 그쪽에 있기 때문에 그건 볼 수 없어. 근데 사람들 기다리는 거 봐서 여기서 하나 보다. 와, 예쁘다. 이거 봐봐.
오. 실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보이지?
어, 쏘고 있네. 토하고 있네. 각자가 안 가져가고.
시원하다. 물도 튀기고. 더 많이 튀겼으면 좋겠다.
빰빰 빰빰. 자랑? 내가 보여줄게. 잘 봤습니다.
그
사진을 잘 안 찍는 동욱이도 사진을 찍게 만드는 애플 스토어. 와, 예쁘다. 이거 봐봐. 우주선 같아. 이렇게 보여줄게 또. 나의 구독자님들한테. 아니, 너 거. <laughs> 싫음 말고. 네.
원하는 것도 참 멋있다 라고 있어가지고.
시원해. 시원해서 좋아. 바람. 어, 여기 진짜 예쁘다.
영상 편집이야?
그런 거 재밌을 것 같아. 유튜브를 위한 투자인가? <laughs> 뭐야? 뭐야? 얌새.
싼 건 여기다 두겠다 이거지. 그래가지고 갑자기 그게 나왔다니까 궁금해졌어. 지금 지금 마지막 기회야.
한번 그 과일 가게 뭐 파나 보고.
오십이 분이야. 지금
과일 음료수 열 시 반까지 아니야? 술?
몇 시까지 아니야?
몰라. 띵동. 네, 근데 레몬, 레몬 타이거 아니면 안 마셔.
먹어.
동영상 찍으니까 갑자기 이게 화면 울렁이는 거 멈췄다. 탑 식스네. 맛있겠다, 이거.
맛있다 이거.
내 거 있어? 내 거는 안 팔려가지고 세일할 것 같진 않은데? 알랄라마.
뭐요?
이거 잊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 기록해놔야 돼, 동영상으로. 알랄라마.
정말 너무하다.
우리나라에도 들어오는 건가?
그런 듯?